음식물 분쇄기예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신발이 많네. 한번
하시는 분이 바뀌셨어요?
수시로 바뀌죠.
아, 그러시구나.
예.
전화를 안 받으시길래. 그냥 전화 안 받으셔가지고.
왜 전화 꼭 연결해 드릴까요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
그래서 혹시나 업체가 없어졌나 싶어가지고.
어, 참. 서비스맨들이야 뭐 하다가 그만두고.
그럴 수도 있죠. 아. 저도 이거 서비스 그때 개- 가입하고 했던 게 그거 때문에 한 건데.
아니, 가입돼 있어도 회사 자체가 다 없어지는 추세라.
응. 없어져서? 그것 때문에 그런가?
그렇죠.
요즘에 그거 분쇄기 말고 처리기 많이 나오죠.
처리기도 없어지고 분쇄기도 없어지고 다 없어지죠.
이거 이제 불법이에요? 이거 설치할 때만 해도 불법은 아니라고 그랬는데.
이게 지금 여기 왜 여기다 붙여놨어?
응. 응.
참. 여기가 주방용 오물 분쇄기 인증 표시 사항이라 해가지고 여기에 쫙쫙쫙쫙 나와 있거든요.
<laughs> 가려놔서 몰라.
그래가지고 한국물기술인증원이라고 때가 있는 제품인데,
안 그래도 저 이거 쓰니까 추, 주변에 추천해줬거든요. 근데 이거 요즘은 불법이라고 뭐 그 얘기를 하시길래.
네. 그래서 음식물 분쇄기가 에, 불법이라는 사람도 있고, 그냥 또 이렇게 뭐 한국 그러니까 물기술 인증원에 인증 등록된 제품인지 확인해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.
네. 아, 그게 다른 거구나.
그런데 이제 제가 그 해드리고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, 미국은 천구백삼십팔 년도부터 이거 썼어요.
네, 이게 미국 게 더 좋다고 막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
음, 그런데 실제 이제 보편화되는 거는 천구백육십 년도 돼야 돼요. 그래 한 이십, 한 사 년이 걸려요.
음,
근데 미국도 불법이다, 아니다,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난리 났던 거죠.
음,
이십 년간을, 이십사 년간을 정확히 하면.
음,
그런데 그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제 이게 디스포저가 개방돼 가지고 아직도 일본도 그러고 있습니다.
음.
그 대한민국은 언제 했냐? 이천십삼 년도부터 개방이 됐죠.
네, 뽑으셔도 돼요.
그런데 지금 십일 년째 불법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아, 진행형이다.
그래서 그냥 그러는 거죠. 이제 본인이 이제 그 생각하는 대로 세상 살면 돼요.
아, 그래서 저는 이거 괜찮아서 자리살이도 많이 안 하고.
이제 이 가정집이라는 게 이거 내가 자유롭게 살아야 될 공간이거든요.
음, 예, 예.
여기 이제 내가 분쇄기를 쓰든 안, 뭐 안 쓰든 뭐, 그게 뭐 내보고 불법이라고 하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잘하고 계시네요.
저요?
네.
어떻게 하세요?
분쇄기만 보면 알죠.
아, 그래요?
뭐 하루 종일 뭐 우리가 분쇄기 뭐.
아니, 그래서 뭐 뼈가 뼈나 이런 거는 하나도 안 하고 파도 안 보이고 양파도 안 보이고 우엉은 우엉이랑 뭐 이런 건 생각 못 했는데.
그래서, 예, 그러면 그 이 사람들이 이십 년 뒤에 미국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뒤에 아, 생각이 바뀌어 가지고 아, 나도 분쇄기 써야 돼 하고 썼겠습니까?
네. 음, 그냥 생활 편리 때문에 써.
아니죠. 한 이십 년 정도 지나니까 지금의 중장년층들이 팔, 구십이 돼가지고 죽고 없으니까 밑에 세대들이 올라오면서 아, 내가 생활의 유익성 때문에 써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전환이 되는 거예요.
응. 음, 맞아, 식세기도 그렇고.
우리가 뭐 우리나라도 한 이십 년 걸릴 것 같아.
음, 제 주변은 많이들 써서.
그, 그 지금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사용하신 분은 지금 이제 재구매 시 타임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.
아, 그럼 한 십 년 정도 쓰면은 재구매해야 돼요?
꼭 그런 건 아닌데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사용하는 이제 가전제품이라는 거, 반영구 제품이 오 년에서 십 년 쓰는 거거든요.
응. 음. 아, 이것도 비슷하다.
그래서 한 십 년 정도, 칠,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쓰면은 그 분쇄기가 좀 노후가 되잖아요.
네. 음, 네.
가전제품이라는 게.
네네.
그러면 그때 되면은 어, 재구매 하실 분은 재구매하고 이러잖아요.
음, 네.
그런데 아직도 불법이라고 하고 있어요. 에이,
이 아파트에도 이거 쓰시는 분들이 있으세요? 같은 모델?
몰라요.
아,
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난리 났네.
왜요?
이씨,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테이프를 꽁꽁 묶어놨죠.
네, 그때 뭐 다 그렇게 하시던, 설치할 때 그렇게 하셨던 것 같은데?
무-, 무식한 놈들.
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?
뜯어내야지, 이거.
밑에는 처음 설치할 때 그걸 텐데?
그냥 그러고 있느니
뭐 해드려요? 이거, 아, 이거, 이거 누르면 돼요?
요렇게 하면 내려가고 요렇게 하면 올라가고, 그래가지고 제가 작업하는 거,
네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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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어요. 어, 좋은 장비 쓰시. 이거 그 녹화는 계속 되고 있는 거고.
예, 되는지 한번 보자.
음, 네. 되고 있어요.
어, 돼. 오늘 작업은 어, 전화 받았어요.
아니, 이거 부, 롯데카드예요.
롯데카드. 그거 빨리 받아야지.
이런 거 안 받아요. <laughs>
혹시 안 하면 뭐, 뭐, 뭐 당첨돼가 줄란지.
그- 그런 거 롯데카드 안 써요.
그래서 오늘 작업은 삼십만 원 내용이 되겠습니다. 멤버십이라 무상이에요.
알고 있어요.
사람들이 더러운 일을 안 하려 그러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렇게, 그 그냥 제 뒷모습 찍고 이러면 돼요. 조금 멀리서.
음.
어, 너무 너무 완전히 카메라맨 다 되시는데. 하수구 탐구를 해봅시다.
음.
기름 덩어리 많이 보이죠? 어쨌든 기름 덩어리가 떡져 가지고 카메라에 붙어 가지고 떡지, 떡이져 있으니까 입구에 살 넣을 때 카메라에 떡지기 전에 이 기름 보이죠? 네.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낑겨 가지고 하수구가 막힌 거예요. 기름 달라붙어 가지고. 오늘은 여기 청소를 할 거고, 그 왜 뚫어뻥을 좀 안 부어주셨어요?
어, 한 번씩 하긴 했는데 자주는 안 했어요.
일 년에 몇 번?
일 년에 한두 번?
이때까지 두 번?
아니, 아니요. 여름에 좀 자주 하고, 여름에는 한 달에 한 번씩 하고.
네. 아유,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너무 빠르고, 분기에 한 번 정도만 하면 되는데.
분기? 아, 여름만 신경 썼어요.
안 가져왔나? 여기 있네. 하, 덥다, 진짜. 하, 이 집에 좀.
어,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해놨지? 아무리 우리 집 아니지만, 그렇죠? 응? 뭐야 이거? 본드 발라놓은 거야? 아, 본드 발라놓으면 안 되는데 이거. 아, 아, 본드 발라놓으면 안 되는데. 뭐야, 거꾸로 돌려놨어. 야, 이게 진짜 문제다. 심각하다.
서비스 교육, 이거 설치 방법 다시 교육시키시겠는데.
아, 잘리는데 뭐.
아, 아.
이런 게는 본인이 스스로 잘리지.
음,
야, 나는 또 무심하게 이게 또 이거 끼워놓은 건가 싶어 이걸 돌리고 있네. 요거는, 어, 요걸로 체결하면 안 돼요.
음.
어, 참. 이거 밴드 칠 필요도 없는 데를 갖다 쓸데없이 이렇게 밴드 하나에 돈이 얼만데.
어, 엄청 하시던데?
예?
엄청 이렇게 테이핑 하시던데.
그러게. 진짜 중요한 건 안 하고. 됐고. 거기 보면 요런 Y자 쫓겨난 거 있을 거예요. 그쪽에 통에 보면.
이거요?
예.
요, 요거 맞을 거야? 아니면 맞아요?
예, 맞아요, 맞아. 야, 어, 서비스 다니셔도 될 것 같은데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저 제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
무슨 일 하시는데요?
저 수업 나가요.
예?
학교에 수업 나가요.
수업 하신다고요?
네네.
선생님이세요?
저 원예, 원예, 원예 수업 나가요.
원내 수업?
네. 식물.
아, 어, 굉장하신 분이네요.
아, 아니에요. <laughs> 배운 게 그거라.
굉장하신 분한테 왔네.
걸리를 쓰다가 어땠을까? 오늘 일부러 집에 계신 거예요?
어, 오늘은 좀 일이 있- 없어서 집안일을 좀 하려고.
다행히.
음, 그래서 이 사단이 났어요.
진짜 이러면 안 되지. 이러면 일이 많아. 식기세척기는 사용하세요?
안 해요. 식기 세척기도 배수하는 곳이 막히기도 하나요?
안 막히죠.
제건 안 막히죠.
아니, 얘는 막힐 일은 없는데.
음.
예. 아까 저걸 안, 안으로 넣어가지고 해놓는 게 아니고 이걸 바깥에서 끼워가지고
설치기가 잘못됐었구나.
밴드를 쳐야지. 그래도 그동안에 식기세척기를 안 썼으니까 문제가 없었던 거죠.
네. 아, 이게 물이 역류 안 하고? 음,
그럼 바로 이런 물이 막 튀어 올라가지고 난리 났을 건데.
음. 있는데 안 써서 연결 아예 안 해놨거든요.
그러니까 기능을 제대로 살려놔야지. 이렇게 쓰든 안 쓰든.
음.
너무 길게 뽑았는데.
원예면은 내가 그거 저, 뭐 조경 같은 그런 거예요.
어, 예, 비슷해요. 조경이 좀 더 스케일이 큰 걸 하는데 저는 그거 말고 식물의 이론이나 뭐 이런 거 기본적인.
원예가 돈이 되죠.
아무래도 요즘에는 이제 건축법상에도 그게 꼭 있어야 되고 하니까. 요즘에는 또 그냥 먹고 사는 것만에 그치는 시대는 아니어서.
녹화율이 몇 프로예요?
네?
건축 지으면 녹화율이 몇 프로예요?
이십 퍼센트가 들어가야지 돼요.
이십 퍼센트.
음.
땡 잡았네.
그래- 그래야지. 그래서 옥상에 정원을 많이 하는 게
옥상은 용적을 얼마 잡아줘요?
그 거기까지 모르겠어요. 저는 그쪽 건축 쪽은 아니다 보니까.
아, 그게 아마 옥상은 옥상 전체를 저, 그 조경을 갖다 꾸민다 그래도 전체 조경률의 몇 프로 안 될 거예요.
응, 응, 응.
그게.
예, 아 근데 그래도 그거 하고 이제 앞에 화단이나 이런 거 다 같이 해가지고 전체로 하는데 그래서 옥상을 예전에 안 썼던 걸 그런 식으로 녹, 녹화 지역 만드는 게 준공 허가가 안 나니까.
음, 어, 이거 복잡해졌네. 아, 물이 새네. 수전에.
물이 샌다고요?
응, 네.
음, 어, 밑에 한 번도 물이 범람한 적이 없는데.
수도, 수도, 수도 수전에 물 샌다고.
아, 그건 저희 아저씨한테 얘기할게.
그러니까. 이게 물 샌다고, 이게.
음, 새로 바꿔야겠네.
네. 많이 떨어졌네, 여기.
음,
잘라서 쓰면 되니까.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.
아, <laughs>
하수구 뚫을 준비.
선풍기가 있어요?
선풍, 어떤 선풍기요? 아, 저희 선풍기가 없는데.
아이씨,
에어컨을 틀었어야 되는데 이게 막혀 있어가지고 문을 열어놔가지고 덥죠.
할 수 없지 뭐.
애기가 있어서 선풍기를 다 없앴어요.
이 집이 처음 쓰는 것 같은데? 맞네. 기계 새, 새로 샀는데,
아, 오늘 첫 그것이구나.
예. 제가 이제 이렇게 연장을 들고 가면은, 어우, 사장님, 저희 집이 처음 오셨죠?
응.
네. 어, 다른 사람 바꾸면 안 될까요? 왜요? 연장이 너무 깨끗하고 기계도 너무 깨끗해가 저희들이 오늘 저희 집이 처음이면은 실수하실 것 같아.
이거 항상 근데 되게 깨끗하시던데?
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. 냄새 확 올라오는 거 보니까 뚫렸네.
음.
물 많이 샌다. 수전에.
음, 그렇네.
새는 정도가 이거 뚝뚝 떨어지네. 이게 하수 왜 그럼 이게 왜 이거 놔뒀었어요?
모르겠어요.
누가 놔뒀는데 이거?
이거 설치할 때 해주신 것 같은데?
신, 아니 신문지를
신문지? 제가 안 해서 모르겠는데.
썩는 냄새 엄청 나는데 청소를 하셔야 되겠다. 여기 문 열어놓고 갈 테니까.
네네. 제가 할게요.
분쇄기 단 사람이 그런 게 아니고, 어, 문제가 있으니까 거기 물기가 많으니까 문제가 있으니까 그걸
음, 신문지야? 어. 응. 아니, 저번에 오셨을 때 신문지 달라고 제가 갖다 드렸는데?
누, 누가
이거 할 때 밑에 이거 좀 주세요 해가지고 갖다 드렸는데?
진짜 나쁜 아이시다. 수전에 물 새는 걸 잡아주고 가야지.
음, 그럼 다 된 거예요?
확인해야지.
음.
확인 안 하고는 절대. 몇 구배네.
보세요. 천정이 보세요. 체인이 막 긁어가지고 막 긁힌 자국이 나오잖아요. 동그랗게.
음.
됐어. 물 잘 내려가네. 역구배가 돼가지고 남아있는 잔류물은 뭐 이렇게 그, 그걸 뚫어뻥이나 뻥뚫어 같은 거 부으면은 녹아서 내려가니까 저걸로 막히는 일이 없으니까
네. 음. 네. 그거 하나 제가.
됐고, 하수구만 연결해주고 하수구를 복.